다른 사람에게 뭐 비싸고 엄청난 거, 뭐 외제 자동차 같은 거 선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싼 선물, 큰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선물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거나 영생을 주지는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물, 그 선물 안에 포장되어져 있는 것이 뭐냐? 구원이고 영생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귀중한 선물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소중한 선물이냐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지 않은 사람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성경 여러 곳에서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고 싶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무엇이겠습니까? 자신 있게. 예? 성령. <laughs> 예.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주시고 싶어 하는 선물이 뭐냐? 하나님 자신이다 라는 겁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방패고 내가 너의 상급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살만한 땅 한, 한, 한 평도 없고, 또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고 후손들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거의 십 년이 가까워 되어 가는데도 그 약속을 하고 십 년이 가까워 되는데도 아들 한 명이 없는 거죠. 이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물은 뭡니까? 자기가 거할 수 있는 땅일 수 있고 또 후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장 큰 상급으로 땅을 소개하신 것이 아니라 후손들을 소개하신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가장 큰 상으로 소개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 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가장 주고 싶어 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나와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이런 구하는 자가 가장 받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구한 것 가장 받고 싶어 하시겠죠. 그런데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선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 뭐냐? 성령님으로 소개하고 계시다. 오늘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을 얻은 사람은 자기 기도의 모든 응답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 안에 우리의 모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른 어떤 것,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가장 주시고 싶어 하신다. 그래서 뭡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선물 안에는 영원한 생명과 구원과 천국이 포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선물보다도 값지고 귀한 선물이고 중요한 선물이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믿는다라는 것은 안, 어, 선택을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안 믿을 수도 있는데 내가 믿는다라는 것은 내가 선택한다, 예수 믿기로 선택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진리가 뭐냐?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은 예수 믿기로 하는 선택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어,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먹을까, 또 직장에 가면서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런 선택은 사소한 선택들이죠. 그런데 내가 어떤 친구를 사귈까, 또 어떤 직장에 들어갈까, 또 어떤 배우자를 택할까, 이거는 중요한 선택이죠.
사실 우리의 삶은 이런 사소한 선택과 또 중요한 선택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선택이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뭐냐? 예수님을 믿는 선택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선택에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은 이후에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가는 우리 상상을 초월한 어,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우리가 죽은 이후에 우리의 생각보다 상상보다 너무나 어, 가혹하고 또 힘들고 고통스러운 지옥에서 살 것인가, 영원히 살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생각보다 너무나 아름답고 좋은 천국에서 살 것인가. 바로 이 선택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선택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택이고 가장 중요한 선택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선택을 하잖아요. 선택을 하는데 어, 우리 구원에 있어서 선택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우리의 선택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는 한 몇 퍼센트, 우리가 구원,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자리로 갈 때 하나님의 은혜는 한 몇 퍼센트, 또 우리의 선택은 한 몇 퍼, 몇 퍼센트가 되는 것 같습니까? 웨슬러 같은 경우에는 오십 대 오십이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십, 또 우리의 선택이 오십. 인간의 선택과 인간의, 인간의 선택을 웨슬러가 많이 강조를 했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총과 나의 선택, 이, 이걸 퍼센트로 어, 한다면 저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 영 점 일 퍼센트 우리의 선택. 그렇다고 해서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해, 영 점 영일 퍼센트죠? 예, 이 선택이 작은 것은 아닙니다. 예.
웨슬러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 믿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계속 베풀어 주시는 은총이 무슨 은총이라고 그랬습니까? 선행 은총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선행 은총이 우리 구원에 있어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다. 그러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주님을 믿어야지 구원받는 자리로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라고 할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는 뭡니까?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 인간의 선택, 자유의지에 의한 선택은 영 점 영일 퍼센트다. 구십구 점 구에 비해서 영 점 영일은 너무나 작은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실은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러나 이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 어, 어, 하나님의 주권은 어, 우리를 구원함에 있어서는 공의, 공의적인 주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시는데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구원하셨다라고 하면 우리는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은 없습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미 니는 믿는 자, 니는 버림받을 자, 이렇게 선택을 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은 절대적인 주권이 아니라 공의적인 주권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것을 설명을 한다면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을 얻는다. 이건 공평하잖아요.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구원받을 사람을 택한다 하면 누구는 구원받고 누구는 택함을 안 받아서 처음부터 유기함을 받고, 이건 하나님의 공의가, 공의를 훼손시키는 그런 교리가 되어질 수가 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심에 있어서 예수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을 얻도록 하는 공의적인 주권을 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공의적인 주권이 되어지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 나머지 뭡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있어야지 이게 공의적인 주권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구십구 점 구에 비해서 영 점 영일은 너무나 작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죠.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어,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치르신 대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하는 희생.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치르신 대가가 뭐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다. 그러면 이 구원은 값싼 구원입니까? 너무나 소중한 구원입니까? 작은 구원입니까? 큰 구원입니까? 이 구원은 너무나 값비싼 구원이고 너무나 큰 구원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자신도 모르게 치부해 버리는 사람, 작은 구원으로 치부해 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하면 구원받은 이후에 나는 구원받았다 라고 하면서 구원은 따나온 당상이니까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은 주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들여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값비싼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만들어버리는 사람이라는, 큰 구원을 하찮은 구원, 작은 구원으로 만들어버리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에베소서 이 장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 받은 자니 이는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팔 절 구 절 말씀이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아까 하나님의 선행 은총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 우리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믿는 선택을 하는 그 선택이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구원이 너무 값비싼 구원이고 큰 구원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 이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작은 구원으로 만들어버리느냐. 십 절 말씀을 무시해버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 절 말씀에 나오는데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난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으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도 마지막에 구원만 얻으면 되었지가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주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값비싼 구원으로 여기는 사람이고 큰 구원으로 여기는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짧은 한 구절이지만 이 구절 속에 귀한 진리가 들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중요한 선택은 예수 믿는 선택이다 라는 겁니다. 이 진리 위에서 우리가 살아가되 구원받은 자답게 또 은혜 받은 자답게 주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면서 살아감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을 귀한 구원으로 값비싼 구원으로 인정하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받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의 자리에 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소중한 자유의지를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 가지 진리 위에서 하나님이 이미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응답하며 응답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열심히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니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어려움이 전혀 사랑의 손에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손에 갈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교회 소식은 어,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이 우리 한마음 크리스찬 리더를 섬기기 위해서 물질로도 또 후원을 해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섬김의 손길을 어, 지금 베풀고 어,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어, 그 개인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기회가 많지만 사실은 이 기회는 공동체가 어, 그 섬김을 어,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감사도 개인적으로 할 때와 공동체적으로 감사를 할 때는 그 받는 은혜가 다릅니다. 섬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섬기면 몸은 힘들지라도 큰 기쁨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게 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섬기는 모습들을 보면서 순간순간 감동이 되어집니다. 이 섬김, 성, 여러분들의 섬김이 감동이 되어서 또 우리 벌써 지금 우리 한마음교회 리더들에게 흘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섬겨주기를 바라는 것은 이제 이분들이 한국에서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갈 즈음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어, 위로의 메시지, 뭐 축하의 메시지, 또 격려의 메시지, 요걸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밴드에 지금 한 열아홉 개인가 스무 개인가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주한이가 감사 헌금을 드렸는데 필리핀 어, 그 팀원들을 우리가 우리 우리 교회에 보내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감사헌금 제목을 써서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것도 올려주세요. 나중에 <laughs> 어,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그게 이제 어, 하실 마음이 어, 내가 어, 전해줄 말을 어, 있으신 분들, 그분들을 올려주시면 영어로 다 이렇게 에, 만들어서 그분들이 이제 이 땅을 떠나가게 되어질 때 그 문, 문자 모바일 메시지로 어, 여러분들이 보낸 만큼 보내려고 어, 합니다. 그러면 또 우리가 마지막에 또 감동을 주는 자리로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작은 섬김이 그분들을 감동을 주고 더 격려하게 되어지는 그런 자리에 가게 되어집니다. 혹시 뭐 격려의 글 아직 안 올리신 분들은 찾아가셔서 올려주시면 영어로 번역해서 영어로 만들어서 그대로 전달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인사할 때에 섬기면 기쁨이 옵니다 라고 인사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섬기면 기쁨이 옵니다.